블랙홀 엔딩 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왈도쿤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게임은 바로 해피룸. 해피룸이 찾아왔습니다. 마지막 fatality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바로 잡동사니 fatality인데요. 이 잡동사니 fatality들이 과연 어떤 엔딩들을 보여줄지 여러분들 기대하시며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죠. 자, 이 중에서는 뭘할까? 일단은 피라냐부터 한번 해보죠. 피라냐. 피라냐 좋을 것 같은데. 피라냐면 뭐 엄청 거대한 피라냐가 나올까? 일단 기본적인 틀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피라냐를 세웠죠. 이 주위에 추가 기물을 설치해야 되는데요. 뭘 설치하는 게 좋을까? 뭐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 믿습니다. 바로 얼음총. 얼음총을 설치해야겠죠. 좋아, 얼음총을 완성했으면 마지막으로 고정시켜줄 여기 철퇴를 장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퇴를 설치하고 그러면 시작만이 남아있죠. 과연 피라냐 fatality를 볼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좋아, 띄우고 얼음총으로 계속해서 데미지를 줍니다. 여기서 고정됐죠? 피라냐가 데미지를 줘야 되는데 얼음총이 좋네요. 뭐 상관없습니다. 데미지는 얼음총이 줘야 돼요. 16,000 되기 전까지는 얼음총이 충분히 역할을 다 해야 합니다. 데미지 많이 오르는 거 보셨죠? 슬슬 엔딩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띄우고 띄우고 철퇴한테 꽂혔으면 좋을 텐데요. 철퇴한테 안 꽂히나? 이러다가 위험합니다. 좋아, 철퇴한테 꽂혀야 되는데 피라냐가 충분히 데미지를 줄 수 있어야 돼요. 제발 제발. 폭탄 한번 주고 띄우고 여기서 띄우고 피라냐가 데미지를 안 줍니다. 피라냐 리플레이 하죠. 좋습니다. 15,000, 15,390. 자, 여기서 충분히 데미지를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피라냐가 먹어줘야 돼, 그죠? 좋습니다. 한번 박혀줘야 되는데요, 철퇴한테. 아이고, 이거 데미지가 상당히 심각해졌어요. 몸뚱아리가 작으니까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없게 됐어요. 아유, 어떡해. 이거 벽 fatality 보겠는데 이러다가. 오케이, 오케이, 떨어졌다, 떨어진다. 피라냐 fatality. 역시 제 예상대로입니다. 거대한 피라냐가 먹었어요. 나의 예상을 벗어나지 않는군 해피룸. 다음 걸로 가시죠. 다음은 간단합니다. 여기 밑에 있는 점프 fatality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fatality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걸리자마자 얼음총으로 박아버리기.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쪽으로 이동, 또 꽂혔죠? 또다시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또 꽂히고 계속해서 꽂힙니다. 속도를 늦춘 상태면 애들이 좀 더 데미지를 잘 박아요. 좋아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좋습니다. 데미지 받아야 돼요. 여기서 데미지 받나요? 아니 뭐야? 벽 fatality도 있었어? 이거 예상 외의 수확인데요. 벽 fatality. 좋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죠? 좋습니다. 두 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두 배속은 엔딩을 봐야 할 텐데 말이야.
떨어지고. 점프 fatality 보셨습니다. 스프링 fatality, 스프링 fatality 보셨습니다. 아, 이거 두 배속으로 해야 보이는구나. 아, 난 몰랐네. 다음은 순간이동 fatality입니다. 순간이동 fatality는 간단합니다. 그냥 여기 설치하고 여기 나오지 않게 이 톱니바퀴를 설정해 둘게요. 자, 톱니바퀴를 설정했으면 다음은 이 미러 볼을 설치하는 겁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이러면은 적어도 디스코 엔딩이나 포탈 엔딩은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시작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사기적인 전법인지. 자, 내려오죠. 자, 폭탄 받고 여기서 계속해서 내려옵니다. 슉슉슉. 속도 계속 주죠. 지치지 않아요. 지치지 않아요. 계속 줍니다. 자, 디스코는 실험자가 안 움직일 때까지 계속 움직여요. 제가 생각했지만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 영원히 고통받네요, 실험자. 자, 지속적인 데미지 보세요. 이거 올라가는 거 보십시오. 사기 중에 사기 아니겠습니까? 좋아요. 데미지 계속 받고. 자, 피실험자의 그 상태를 볼까? 몸통만 남았어. 몸통. 가슴만 남았네요. 가슴만. 어이구 저런. 자, 이렇게 해서 디스코 엔딩 봅니다. 디스코 엔딩. 다음은 살인광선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인광선으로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었고요. 얼음총으로 지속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을 믿자! 시작합니다. 우! 자, 살인광선 맞고요. 자, 여기서 천천히 여기서 또 맞고. 자, 두 배속으로 해볼게요. 두 배속으로 하니까 엄청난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살인광선 맞았죠? 또 또 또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 좋아 좋아 좋아. 포탈 들어가면 좋을 텐데. 좋아 좋아. 데미지 받고 살인광선 데미지 받고요. 살인광선 엔딩 보나요? 이런 말도 안 돼. 와, 10일 남겨두고 끝났네. 살인광선 엔딩 봅니다. 살인광선 fatality. 오, 그냥 fatality로 나오네요, 이건. 자, 다음은 블랙홀입니다. 이렇게 갔습니다. 블랙홀 엔딩이나 미니 레이저 엔딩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우선 여기서 띄어지고 바로 블랙홀한테 잡힌 실험자. 자, 빙글빙글 돌아가죠. 거의 히오스입니다. 자, 슬슬 블랙홀 뜰 것 같은데요. 레이저가 왜 나오니? 아, <laughs> 미니 레이저 엔딩. 미니 레이저도 그냥 레이저하고 똑같네요, 엔딩은. 블랙홀 엔딩 봅니다. 우와, 뭐야, 마신이야? 뭐야?
블랙홀리티. 와, 마신이네요. 와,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자, 전기 엔딩은 어떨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전기 엔딩 갑니다. 왕, 데미지 받고요. 엄청난 데미지 계속돼요. 한번 라이트닝, 오, fatality. 와, 번개 빠바바바박 거리는 거 봐. 와, 쩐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괴물 엔딩입니다. 괴물은 그냥 여기서 괴물만 추가했어요. 예, 테슬라를 빼고 괴물만 추가했습니다. 이 정도로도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괴물 엔딩 시작합니다. 시작. 자, 모으면 괴물이 얼려졌어요. 좋습니다. 괴물이 얼려졌고, 잠깐만요. 괴물이 얼려졌는데 괴물도 블랙홀에 끌려가요. 오, 좋은데? 다시 블랙홀 괴물 끌어당기고 괴물 엔딩 한 번에 봤습니다. 몬스터 fatality. 와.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드디어 모든 엔딩을 다 봤습니다. 마신까지 소환할 줄은 몰라서 블랙홀의 괴물인가? 마지막이라고 아쉬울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괜찮은 실험이 보이면 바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은 한 10만 점 데미지 돌파하게 해볼까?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제 이름은 왈도쿤이었습니다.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